완치 판정. 보는 순간 놀라움과 함께 눈물이 계속 납니다. 백삼십일 주의 과정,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치료 시작. 한국심리교육원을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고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고 싶어서 선생님의 책과 교재를 전부 들고 낑낑거리며 집에 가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나의 노력의 과정들, 시행착오도 겪고 실패하고 다시 시작하고 또 노력하고 시간은 더디게 가고 조급했던 나. 하지만 또 시간은 어느새 빠르게 흘러갔고 생각지도 못한 완치 결정을 받았다. 모든 순간이 떠오르며 감격스럽고 기쁘고 대견하고 이 감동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감사의 눈물만이 흐른다. 기쁘고 대견하고 너무너무 감사하다. 다시 찾은 것이 맞구나. 내 감정, 내 소중한 감정 다시 찾았구나. 돌아왔구나. 이제 나의 소중한 삶을 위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당당하게 씩씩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가자. 값지고 소중한 마음이론 오직 전달하기 위해 힘쓰신 한국심리교육원 전문가님들, 마음이론과 치료법을 만드신 김범영 선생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